네, 안녕하세요. 타로를 보는 무녀 연화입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또 영상 올리는데 요즘 장마 때문에 다들 힘드시죠? 여기저기 물난리 나고 그랬는데 오늘 제가 올리는 영상은 그냥 짧게 올릴 거예요. 그냥 음, 상담받을 때 많이들 좀 물어보시는 주제 중에 하나였었거든요. 이제 물론 다 지나간 과거지만 상대방한테 내가 어떤 의미였을까, 또는 뭐 상대방이 과연 나를 어떤 마음으로 만났었나, 그 사람한테 나는 어떤 존재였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꽤 많이들 하세요. 물론 앞이 미래가 더 중요하고 이렇지만 과거에 대한 그 사람에 대한 감정들을 참 많이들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해본 영상은 그냥 팩트로 음, 과연 그 사람한테 내가 어떤 의미의 사람이었는지, 그 사람이 느낀 우리의 그 만남에 있어서 어, 상대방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었는지, 상대방한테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리딩하도록 할게요. 수박, 키위, 오렌지, 사과 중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냥 바로바로 제너럴 리딩으로 갈 겁니다. 미리 뽑아놓은 카드는 없고요. 음, 그럼 여러분들이 이 순서대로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수박을 선택하신 분들 먼저 리딩하도록 할게요. 네, 가장 처음 수박을 고르신 분들, 어, 상대방이 과연 상대방에게 나는 어떤 의미였을까, 어떤 존재였을까라고 뽑아봤을 때 우리 수박을 고르신 분들은 굉장히 꽤나 조금 깊은 인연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연, 결혼상이잖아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결혼했을 때 원앙을 놓고, 그러니까 그만큼 결혼까지 생각했던 사이였을 수도 있고, 이건 상대방의 생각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했을 수도 있겠지만 상대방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과 맺어진 인연을 갖다가 굉장히 처음엔 굉장히 소중히 좀 생각한 경향도 있어요. 음, 그리고 상대방의 성향 자체가 뒤에 나와주는 카드들도 그렇고 보면 대략적으로 굉장히 조금 어, 진지한 사람일 수도 있고 진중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상대방 자체가. 아니면 여러분들 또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 만남 자체가 어, 인연이었던 것이고, 음, 악연이나 그렇다기보다 어, 거의 결혼이나 이런 걸 생각하고서 만나셨던 것 같아요. 음, 상대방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깊은 인연으로. 어, 그리고 굉장히 사과를, 아니, 수박을 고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 두 사람이 그런 뭔가 의견 차이나 이런 게 초반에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쿵짝이 초반에 굉장히 잘 맞았었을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사람과 내가 조금 정말 오래오래 갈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 음, 말 그대로 백년해로 음, 오래오래 갈 수 있겠구나. 이 사람이라면 내 미래를 조금 맡겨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나중 가서도 상대방은 조금 비슷하긴 한데 어찌됐건 여러분들이 지금은 헤어진 상태잖아요. 아니면 뭐 기다리고 있는 상태일 수도 있고. 근데 전반적인 기운의 느낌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완전 단칼에 아 우리 헤어졌어 라는 기운보다는 뭔가 조금 권태기일 수도 있고요. 음, 우리 여러분들이 이건 상대방의 마음이다 보니까 상대방 같은 경우엔 지금 뭔가 마음의 변화가, 심적의 변화가 조금 있, 있어요. 차라리 굉장히 미성숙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을 만나서 이렇게 성숙한 과정을 거쳤다면 지금 헤어짐이 없었을 텐데 처음부터 너무 성숙한 만남을 가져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 깊은 만남을 가졌었더라는 얘기예요. 상대방과 여러분들이 너무 깊은 마음으로 깊은 감정으로 만나다 보니까 나중에는 오히려 굉장히 아, 되돌아보게 되는 거죠. 내 자신을. 상대방 같은 경우에 과연 내가 이 사람과 진지하게 만나도 되는 사이가 맞았었나? 응. 지금도 많이 갈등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아예 단칼에 끝난 인연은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이유도 상대방은 뭔가 약간 잠시 쉬어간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왜냐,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만남이었고, 아, 결혼까지 생각했던 인연이었다, 인연이었기 때문에 쉽게 끊어지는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수박을 고르신 분들이 상대방한테 굉장히 어, 깊은 인연이었던 존재였겠죠. 결혼까지 생각할 만큼 혼인이나 뭔가 언약을 한다거나 약속을 했다거나 여러분들과 어찌됐건 좀 뭔가 깊은 만남을 가지셨던 분인 것 같아요. 근데 헤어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헤어짐에서도 상대방이 성격이 확연히 드러나는 게 굉장히 신중한 성격이다 보니까 이 헤어짐을 되돌리기까지도 시간이 굉장히 좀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재회를 뭐 기다리고 있다거나 상대방의 뭔가의 대답을 기다리고 있는 거라고 한다면, 음, 상대방이 쉽게 뭔가의 해답을 지금 확 갖고 오지는 않을 거라는 거예요. 왜냐? 지금 여러분들과 헤어짐으로 인해서 상대방은 뭔가 조금 미성숙해진 부분도 있고요. 어, 어찌 보면 조금 쉬어간다라는 느낌도 있어요. 음. 아, 내가 조금 세상 물정을 아직 덜 아나 보다. 그리고 아니면 누군가를 내가 책임지기에는 조금 아직 성숙하지 못한가? 아니면 내가 아직 누군가와 결혼을 하기에 있어서는 조금 부족하지는 않나라는 그런 시간을 조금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우리 수박을 고르신 분들은 인연이 꽤나 깊으셨던 분들이 꽤 많으셨을 것 같고, 음, 상대방 같은 경우에도 아, 내가 결혼을 해도 될 만한 그런 사람이었구나. 어, 내가 결혼까지 생각하고 깊은 인연으로 만나도 되는 그런 존재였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더 빠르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헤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둘이 굉장히 조금 깊은 관계였었다라는 거. 어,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정말 결혼까지 생각하고 여러분들하고 뭔가의 약속을 조금 깊이 하고서 헤어졌던 분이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수박을 고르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우리 키위를 고르신 분들, 음, 앞전에 수박을 고르신 분들하고 굉장히 조금 대조적인 느낌이긴 한데 제가 두 가지로 조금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키위를 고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 한 가지는 뭔가 아픔을 딛고서 만나신 분들, 그러니까 둘 다 상대방이 됐던 여러분들이 됐던 썩 좋지 못한 이별 뒤에 만나신 분들이라거나, 어, 그리고 또 하나가 어, 둘 중 누군가가 둘 중 누군가가 뭐 환승이별을 했다거나 아니면 누군가가 있는데 본인을 만났다거나 상대방을 만났다거나, 그러니까 처음 시작 자체는 어, 깊이 생각하고 만난 사이는 아니었었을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음, 처음 시작하는 것 자체는 상대방하고 여러분들 자체가 조금 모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상대방의 생각이에요. 여러분들과 시작하는 것 자체가, 사귀는 것 자체가, 뭔가 만남을 이어가는 것 자체가 상대방한테는 굉장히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고 조금 가볍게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상대방한테서는. 그게 나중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상대방하고 여러분들하고 뭐 썸만 탔던 관계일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 뭔가 사람이 남녀가 만났을 땐, 어, 인연이 발전이 되려면 감정이 커져야 하잖아요. 말 그대로 뭐 호감을 가지는 단계를 지나서 썸을 타야 하고, 썸을 타는 관계를 지나면 뭔가 애정이 생기고 서로 사귀고 뭐 이러는 과정들이 있잖아요. 근데 두 사람의 관계는 어느 순간 진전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음. 뭔가 이렇게 딱딱딱딱 진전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건 상대방이 느끼는 것 또한 마찬가지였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대할 때 확확확확 다가가지 못하고 굉장히 신중하고 또 생각하고, 처음에는 조금 쉽게 시작을 했는데, 음, 내가 이 사람을 조금 처음에 쉽게 시작을 했는데 뭔가 어, 만나는 과정에 있어서 쉽게 일이 진행이 될 줄 알았는데 막상 여러분들과 딱 시작을 해놓고 보니까 상대방이 뭔가 여러분들하고의 진전이 조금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게 애정이 조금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과 가는 속도가 좀 달랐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는 속도를 상대방이 못 쫓아간 것일 수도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의 균형이 당연히 맞질 않겠죠.
어느 누군가는 애정을 더 갈구할 것이고 어느 누군가는 조금 기다림을 원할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여러분들하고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안 맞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시작은 조금 가볍게 시작했으나 뭔가 중간으로 갈수록 여러분들과 내가 어, 뭔가 감정의 밸런스예요. 이건 여러분들. 어, 평행선으로 같이 이렇게 마주보고 가주면 참 좋은데 감정의 밸런스가 우리가 참 맞지 않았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미 헤어진 관계들이잖아요. 음, 만약에 재회를 바라신다거나 이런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상대방은 고집도 많이 세요. 음, 여러분들과 헤어진 거나 그런 거에 있어서 본인이 한 선택에 있어서 뭔가 후회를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 음, 단지 어떤 존재였을까라고 물어본 거잖아요. 상대방에게. 음, 시작은 조금 어렵게 시작을 했을 수도 있고 좀 가볍게 시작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 나와 조금 밸런스가 안 맞았던 사람은 아니었나라고 상대방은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과 이 사람과의 인연이 길게 이어져 온다거나 아니면 조금 깊게 이어져 왔다거나 순탄하게 이어져 오지는 않았을 거다라는 얘기예요. 상대방 또한 아, 이 사람과 내가 관계가 조금 순탄하게 흘러가는 관계는 아니구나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굉장히 많아요. 처음부터 중간까지 그리고 끝까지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심합니다. 상대방 같은 경우에. 근데 이게 여러분들과의 감정이랑 굉장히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감정의 밸런스가 굉장히 조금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이었구나라고 상대방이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고, 여러분들에 대한 감정의 기복도 굉장히 좀 심했었을 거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조금 뭔가 들쑥날쑥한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많아요. 그래서 키위를 고르신 분들은 그 사람한테 나는 어떤 존재였을까라고 되짚어 봤을 땐, 아, 뭔가 나와 조금 밸런스가 맞지 않았던 그런 사람. 음, 시작은 조금 음, 어찌 시작을 했던 간에 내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을 때 뭔가 밸런스가 좀 맞지 않았구나라고 상대방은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럼 우리 키위를 고르신 분들 여기까지 리딩하도록 할게요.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오렌지를 고르신 분들, 음, 음, 기운 자체도 그렇고 나와준 카드도 그렇고 음, 뭔가 조금 안타까운 사연들이 있으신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상대방한테 나는 어떤 존재였을까라고 봤을 때 정말 마음에 조금 풍요로움을 갖다 주는 음, 그런 존재였을 것 같아요. 이건 서로 서로한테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고 상대방한테 인 거니까 상대방이 생각하는 거는 여러분들과의 만남 자체가 굉장히 풍족하고 이거는 금전적인 걸 뜻할 수도 있고 감정적인 걸 뜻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둘 다일 수도 있고. 감정적인 거든 금, 물질적인 거든 굉장히 풍족한 관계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나한테 그러한 풍족함을 주는 사람이었구나라고 느끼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 자체를 굉장히 조금 어, 이거 뭐 남자 여자 국한돼서 얘기하기도 좀 참 그렇지만 뭔가 모성애? 어, 모성애를 좀 많이 느끼셨던 것 같아요. 상대방이 여러분들한테 조금 어, 엄마 같은 그런 포근함도 있었을 거고 뭔가 여인으로서 아니면 어른으로서의 뭔가 어, 지혜로움이나 현명함이라든가 나한테 그런 존재였었다라고 상대방은 느끼세요. 음, 근데 제가 초반에 아, 뭔가 사연이 있고 좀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라고 하는 이유가 우리 오렌지를 고르신 분들이 헤어짐에 있어서 주변 사람들의 역할이 조금 컸던 것 같아요. 음, 뭐 구설이 될 수, 썼을 수도 있고요. 음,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좀 반대를 했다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좀 이간질을 했다거나 뭔가 주변 환경에 의해서 두 사람이 헤어지지는 않았을까라고 어, 추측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생각하기에도 나한테 정말 풍요로운 사람이고 과분할 정도로 참 좋은 사람이고 음, 나보다 참 어른스러운 사람이었는데 주변 환경 때문에 이 사람과 이루어질 수 없구나라고 상대방은 조금 단정 지어버린 것 같아요. 음, 내가 이 사람을 만났을 때 아, 뭔가 환영받지 못하는 느낌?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느낀 거일 수도 있고 보, 본인 본인 주변 사람들한테 느낀 것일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 오렌지를 고르신 분들이 조금 어, 두 사람의 마음이 뭔가 금이 확 가서 이렇다기보다 뭔가 주변 환경이나 주변 사람들의 입방아에 조금 많이 오르락내리락 했을 수도 있고 어, 주변에 뭔가 반대에 크게 많이 부딪혔던 분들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만 어림짐작 봤을 때는 굉장히 어, 마음적으로 음, 안락함을 주는 분들이었거든요. 우리 오렌지를 고르신 분들이 상대방한테는. 음, 근데 어, 주변 사람들이 뭔가 도움이 되지 않는다, 방해가 된다, 환영받지 못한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았고 음, 여러분들만 바라보고 가기에는 주변의 시선이나 뭔가 그런 게 굉장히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어요. 상대방한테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헤어짐으로 이어졌던 것 같은데, 음, 제가 봤을 때는, 음, 오렌지를 고르신 분들이 과연 그 사람한테 나는 어떤 존재였을까라고 팩트로 물어보신다고 하면, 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풍요로움을 주고 뭔가 안락함을 주고 편안함을 주고, 음, 내가 조금 쉴 수 있는 곳을 주었던 그런 존재구나라고 상대방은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음, 근데 뭔가 그 뒤에 안타까운 사연이 조금 숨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여러분들이 모르는 것일 수도 있고 상대방만이 알고 계시는 것일 수도 있어요. 음, 이게 뭐, 어, 그렇게 가볍게 보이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어, 가볍게 쉽게 헤어졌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굉장히 조금 주변에 그런 부딪힘이라든가 어, 사소한 그런 일들이 조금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본인들 감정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뭔가 억압이나 그런 거에 의해서 헤어졌다 보니까 뭔가 조금 안타까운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우리 오렌지를 고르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러면 오렌지를 고르신 분들 또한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사과를 고르신 분들, 과연 상대방한테 나는 어떤 존재였을까라고 물어보면 우리 사과를 고르신 분들은 한눈에 딱 들어오는 게 뭐냐면 굉장히 우리 여러분들 매력적이고 굉장히 뭐 멋있던 아름답던 이쁘던 어쨌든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상대방이. 아, 내가 헤어나올 수 없을 정도로. 음. 근데 문제는 어, 이게 내가 가질 수 없다라고 느꼈다기보다 음, 여러분들의 매력이 상대방한테는 그게 조금 가벼움으로 다가왔을 수도 있어요. 음, 뭔가 조금 어, 진지하게 만남을 갖고 싶다라기보다 아, 그냥 조금 가볍게 음, 그런 여러분들이 조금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었, 있을 테고 아니면 음, 말 그대로 과하다고 느꼈던 것이 부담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여지는 모습이 상대방한테는 약간 조금 잘못 비춰졌던 것 같아요. 음. 굉장히 매력적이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굉장히 좋은 사람이라는 건 알겠는데 어, 한때 그냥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상대방한테서 느껴지는 가장 큰 기운이 뭐냐면 그냥 한때 지나가는 인연이 있겠거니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잡으면 안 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아, 그냥 내가 한때 스쳐가는 인연이었구나 라는 그냥, 그냥 그 정도의 깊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존재 자체는 굉장히 강렬했고 어찌 보면 그냥 정말 한여름밤의 꿈 같은 그런 존재였을 수도 있어요.
음, 그냥 뭔가에 홀린 듯이 이게 구미호잖아요. 굉장히 매력적이고 뭔가에 홀린 듯이 한여름밤의 꿈같이 스쳐가는 인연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상대방은 현실로 돌아와서 본인의 일이나 본인의 학업이던 음, 본인의 삶에 다시금 충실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사과를 고르신 분들이 정말 매력적이고 좋은 사람인 거는 알겠으나 이 사람에게 비춰졌을 때 상대방한테서의 존재감을 묻는다면 그냥 가볍게 내가 한번 스쳐가는 인연이었구나라는 거 정도가 딱 맞을 것 같아요. 음. 뭔가 여러분들을 깊이 생각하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음, 여러분들이 나쁘게만 해석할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의 그런 존재 자체가 본인한테 좀 과하다고 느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욕심을 내지 않은 걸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음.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 사과를 고르신 분들은 조금 오래 만났던 분들은 없었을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어요. 어, 만남이 조금 오래 지속된 분들은 좀 없지 않을까. 아니면 조금 썸만 탔던 분들이라거나 아니면 만남이 조금 짧았던 분들이라거나 어, 뭔가 결실을 맺지 못한 분들. 음. 그래서 아쉬움이 조금 많이 남는 분들이 이거를 많이 고르셨을 거란 생각도 좀 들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매력적인 사람이라는 건 알겠으나 음, 그냥 한때 스쳐가는 인연 정도로만 상대방을 생각을 했었다라고 어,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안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지는 말아주시고요. 음, 여러분들 그냥 제가 상담할 때 가장 많이 조금 받는 질문 중에 하나를 어, 그냥 가볍게 여러분들한테 재미로 음, 여러분들 제너럴 리딩이고 음, 불특정 다수로 하는 리딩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과연 상대방한테 나는 어떤 존재였을까? 어떤 의미의 사람이었을까? 음, 여러분들 과거보다는 현재, 미래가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너무 과거에 얽매여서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냥 아, 한때 이런 사람이었지. 아, 나도 이런 존재였었구나. 그래, 그 사람도 나한테는 어떤 존재였겠거니 라는 정도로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랜만에 영상 올렸는데요. 어, 다음번에 여러분들이 또 듣고 싶어 할 만한 음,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들 장마 이제 지나갔죠?
물난리 난 곳들 있으면 여러분들 음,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아직 코로나 종식되지 않았으니까 항상 마스크 착용하시고 어, 사람 많은 데는 피하시고요. 여러분들 요즘 경기도 많이 안 좋고 힘든데 그래도 휴가철이니까 여러분들 휴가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만큼 좋아요, 구독, 음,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